한다는데 예를 들어 중부 고속도로예요. 대관령, 중부 고속도로. 자, 이렇게 이렇게 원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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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던 거를 여기 터널 넘어. 그리고 거버넌스 얘기를 그냥 간단하게만 드리면
저는 그 경영학과 중국중문과 두 개 복수 전공했어요.
아, 저는 유학동양학과 원전공, 경영학과 복수 전공하고 있습니다.
아유, 반가워요.
아, 반갑습니다. 컨소시엄 안에 5개 대학교가 있어서 그 안에서 이제 교류도 하고 학교끼리 그 동아리가 각각 있어가지고 이제 발표도 하고 관련한 프로그램도 많이 하고 있어요.
어떤 주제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, 그러면?
그러니까 ESG 하면은 E는 그 환경 오염 이런 거 관련하고 S는 진짜 사회 구성원, 그리고 G는 그 거버넌스니까 어떤 그 말씀하신 그 이사회나 주주 이쪽으로 조금 관심이 있어가지고, 근데 아직은 이게 저희가 초기 단계라서 뭔가 구체적인 활동은 못했고 아직 좀 틀이 자라나는 단계라서.
생각보다 지금은 정부에서든 공공기관들 있죠. 환경산업기술원이랑 ESG 관련한 강의, 그러니까 포럼이랑 강의들이 되게 많아요. 지금 이제 그런 것들이 뭐 누구나 갈 수 있고, 그래서 관련된 게 최근 다음 주에 하는 게 녹색금융인가 뭐 그런 건데, 어쨌든 관심 있으시면 그런 부분들도 보시면 돼요.